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. 오늘 왜 이렇게 늦게 퇴근하냐면은 내일 아침에 일찍 어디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하고 갑니다.
제 시간보다 약 11분 늦게 도착합니다. 열차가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대단히 죄송합니다. 공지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Station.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.
굉장히 첫 느낌이 따뜻한 곳이네요. 비가 내리는데도 이게 따뜻해 보이고 밝아 보이는 곳입니다. 하늘엔 구름이 걸쳐 있고 저를 태우고 온 기차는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. 구례구역에 내렸습니다. 버스는 없는 것 같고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한 5분 전에 떠난 것 같아요. 그 강 위에 있는 다리가 있거든요. 저거를 건너서 저 시내 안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. 저게 섬진강이에요?
예. 섬진강 길이 쭉 내려가면
아, 섬진강 저 다리를 건너야 구례구나.
이제 이렇게 저기 들어올 때 다 사갔어. 이제 다 사는 너무 따로 지났는데.
아니, 옆에 주민 아저씨가 여기서 기다리면 차가 온다고 기다리라고 그래가지고 한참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콜택시를 전화를 했더니 또 주변에 차가 없다고 그러고. 아, 근데 카카오를 해보니까 되는 거예요. 주민 아저씨가 괜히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. 응.
그러게요. 그러니까 혼자 오신 분들은 식사하신 데가 구례 역전에서는 거의 없어요. 진짜.
현지인들이 추천해준 집에 왔어요. 다른 데는 혼자는 밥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. 시장의 소머리 국밥집입니다.
해갖고 서울에서 한 명 더 해갖고 시비 갖고
매워라.
원래 이번에 그 자익이 내려왔다 갔냐? 일요일에?
아저씨들이 여기로 막 가라고 한 이유를 알겠어요. 근데 소머리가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맛있는 양파. <laughs> 진짜 맛있는 집이었어요. 아우, 다행히 비가 그쳤어요. 저기 산에 구름 걸쳐진 거 보세요. 시원하고 훨씬 좋네요. 여기가 시장이에요. 옛날 그 식당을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벽화로 만들어 놨네요. 멋있어요. 기와집과 스레트. 밭길 따라. 너무 예쁜 집이라서. 세수해? 깜짝 놀랐어? 하늘이 파란 게 나오기 시작했어요. 구름도 막 나오고 아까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커피도 좀 마시고, 예쁘다. <laughs> 빵도 좀 사고 저녁에 먹을 거 숙소에 들어가면은 거기가 밥을 먹을 수 없는 그런 외진 곳이거든요. 그래서 빵을 좀 사고, 산에 구름 걸친 게 너무 이쁘다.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가고 조금만 보고 쉬고 싶으면 쉬고 좀 그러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갔는데 왜 거기 안 갔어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<laughs> 담장 옆에 작은 텃밭, 무궁화가 폈어요.
거리를 아주 환하게 만들어 놓는데요. 어머, <laughs> 그 새 보세요. 누가 그렸을까요? 어머나, 여기도 새. 새. 어머, 예쁘다. 기와지붕하고 새. 저기 보라색 저기가 제가 가는 목적지입니다. 목월빵집이라고 구례 검색하면 계속 저 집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수달 벽화가 있고, 어머나, 그리고 저기에 이렇게 정자가 있어요. 멋있다. 목월빵. 이렇게 비 안 왔을 때 앉아있으면 너무 좋겠다. 아, 너무 이쁘다. 목월 브레드. 좋다. 저기 화덕도 있나 봐. 이게 빵 나오는 시간에 안 오면 빵이 없대요. 어머, 꽃감 크림치즈 빵도 있어. 이게 막걸리 빵이 또 잘 나간대요. 호두 무화과 빵도 샀어요, 제가. 빵 샀어요. 빵 소리 같아. 빵. 빵. 이런 테라스도 있어. 옥상도 있어요. 보라색 계단으로. 여기서 빵 먹고 커피 마셔도 되나 보다. 그리고 여기는 마당. 여기가 구례입니다.
이 천변을 따라서 집들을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놨어요. 어머, <laughs> 저 두루미도 입체적으로 저렇게. 어머나, 예뻐요. 고양이도. 이렇게 해서 쭉 가면 어디로 갈지, 가방이 없으면 좀 걸어왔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짐이 무거워서 못 갈 것 같아요. 내일은 숙소에다 짐을 놓고 좀 다녀보겠습니다. 어머나, 이렇게 예쁘게. 뭐 하는 집이지? 책방이구나. 커피, 짜이, 와인, 로우파이, 책방. 어머나, 울고 있는 사람. 여기가 책방인데 어머, 문 안 닫았으면 들어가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. 와, 멋있다. 보통 벽화들이 다 예쁘진 않거든요. 근데 구례에 있는 벽화는 참 예뻐요. 해먹에 고양이가 지금 쉬고 있는 거. 어머나, 너무 예뻐요. 책방 같아요. 저기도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. 저기는 뭘까? 저 계단에 고양이 그림, 아이들이 참새가 먹이 먹고 있는 거를 좀 보고 있는 모습.
와, 오늘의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의 숙소입니다. 차 타고 구례에서 한 30분 정도 이동했어요. 쪽으로 가면 펜션, 쪽으로 가면 차실. 근데 지금 키를 받아야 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. 여기는 차 마시는 데래요. 숙소에 들어왔어요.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이렇게 바깥은 아름답습니다. 이 숙소를 보고 제가 반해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딱 8월에 오늘 하루 있더라고요. 날짜에 맞춰서 왔습니다. 이렇게 웬만한 거 다 있고요. 정수기도 있고 렌지, 커피포트, 인덕션, 잔 다 있고, 여기 화장실이고, 어머나 커튼, 저 이런 거 좋아해요. 그리고 커튼 너머 보이는 녹차밭, 구름, 또 빗자루. 그래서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다 녹차밭이 보이는 숙소입니다. 그리고 천정은 이렇게 됐어요. 오, 이렇게 차가 준비되어 있네요. 이거는 차. 숙소에 빨리 오길 잘했어요. 너무 좋다. 이렇게 테라스인데 또 녹차밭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.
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녹차밭 색깔이 좀씩 변하고 있어요. 저기는 지금 비가 오고 있나 봐요. 조심조심 내려갑니다. 저기 와서 누워있어? <laughs> 아, 저기 또 고양이들이 많이 있네. 얘는 배가 좀 부른 것 같기도 하고. 일로 또 갈 수도 있나? 너무 예쁘다. 작은 연못이 있는데 거기에 수련이 폈어요. 여기는 꽃 한 송이가 펴있는 정원이에요. 와, 돌담. 이 집은 뭐지? 너무너무 크고 멋있는 봉숭아가 핀 골목길. 이것만 보면 그렇게 어렸을 적 생각이 나요. 감 떨어진 거. 물 흘러가는 소리 나고, 맨드라미, 해바라기, 스레트집, 백일홍, 칸나. 이거는 깨일 거예요, 깨. 백일홍 진짜 많다. 우와.
아, 계곡에서 놀면 너무 시원할 텐데 해가 넘어가도 안 시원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주까리 같은데요. 얘들아. 매화 홍차 요거 내렸거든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앞에는 이런 경치를 보면서 차를 마셨습니다. 아까 해가 걸터 있었는데 넘어가 버렸네요. 이렇게 조용한 시간이 참 좋습니다.